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 말씀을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는 귀한 새벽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 미래까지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특히 오늘 이 본문에서도 이것을 잘 보여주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과거와 현재까지 인도하셨고 또 이제 장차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미래 모든 문제도요, 그동안 과거 속에서 현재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맡길 수 있도록 주님은 여기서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주님께 맡기면 그냥 다 잘 될 거야 라는 식의 긍정적이고 부드러운 말로 하지 아니하시고, 너희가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면 엄청난 고난과 저주와 어려움을 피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부정적인 관점으로 말씀을 하고 계셨습니다. 자, 결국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살아가는 이 모습은 다양하겠지만 정말 그들이 번성하고 복되게 살기 위해서는요, 딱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제대로 잊지 말고 그 말씀을 경외하며 지켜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 부분에서 그래서 마지막 결론적으로 이것을 당부하고 있죠. 오늘 자 이십구 절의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구 절. 자, 시작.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아멘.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에 들어가 살게 되면서 하나님 말씀하신 이 두 가지 일 어떻습니까? 감추어진 일과 나타난 일, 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자, 여기서 이 감추어진 일은 무엇입니까? 아직 덮여 있어서 우리가 아무리 알려고 해도 알 수 없는 일이에요. 반면 나타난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여서 보이게 하신 그 일을 말하죠. 그래서 활짝 드러내신 일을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더 쏠려 있습니까? 아직 자신에게 일어나지 않은 감추어진 일에 더 집중하며 우리가 살 때가 참 많이 있고요. 하나님께서 이 보여주신 이 오히려 이것보다 감춰진 일에 집중하며 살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들의 이 타락하고 어리석은 성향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일들보다 이 감추어진 일에 더 많이 집착하며 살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과연 내 인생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혹은 내 가정과 내 자녀의 가-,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은 우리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 무엇입니까? 우리의 미래는 이 모든 것들은 주님께 달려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님께만 달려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주님께 이 모든 것을 맡기고 겸손하게 주님의 뜻이 나타날 때까지 겸손하게 믿음으로 기다리는 것이 신앙의 중요한 태도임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요즘 소위 말해서 은사주의나 신비주의 신앙을 가진 자들 중에서 이 영역을, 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영역을 침범하는 자들이 종종 생겨나고 있다는 거죠. 자, 무엇을 말합니까? 성도들이 너무나 인생이 괴롭고 힘들어서 아, 어떻게 합니까? 우리 소위 말해서 영성을 가진 사람 혹은 기도를 가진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과연 내 인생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해서 내 인생이 잘 풀릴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무엇인가 자신의 인생의 고민과 어려움을 찾아서 이렇게 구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잘 들어보세요. 이렇게 찾아가서 간구하는 것도 문제이고요. 그들에게 당신은 이렇게 잘 될 것이라고 말해주는 사람도 더 큰 문제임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요? 이것은 소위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소위 기독교 무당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지금 내 인생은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 그렇게 어떤 성경 이외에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추측으로 이렇게 모든 것들을 설명하는 것은 소위 말해서 기독교 무당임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왜 이것이 문제가 될까요? 이것은 바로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계시가 무엇입니까? 최종적으로 완성된 계시인 성경보다 그들의 기도와 조언을 더 많은 권위와 가치를 갖게 함으로 말미암아 성경보다 그들의 이 모든 입술로 하는 말에 더 무게와 중심을 갖게 한다는 것입니다. 뭐예요? 그러면 하나님보다 그들의 말과 그들의 조언에 더 무게와 가치를 두게 한다는 거죠. 어떤 것을 통해서라도 우리는 관심이 성경 이외에 바라보게 하는 것들은요, 다 여기서 보시면 잘못된 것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그것이 선해 보이고 사람들의 주목을 받, 받는다 할지라도 아무리 그것이 신령해 보여도 그것은 다 가짜임을 여러분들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심지어 그것이 말했는데 정말 이루어졌어요. 자, 그럴지라도요, 지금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할 영광을 그 당사자가 가로채는 것이기 때문에 더 심각한 죄를 범하는 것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모든 인생 가운데 모든 영광은 주님만 받으셔야 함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같이 해볼까요? 모든 영광은 하나님이 받으셔야 합니다.
모든 영광은 주님만이 받으셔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 이외에 무엇인가 나에게 선한 조언을 할지라도 그것이 결국 이루어졌다 할지라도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만 받을 영광을 다 가로채는 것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신령해도 아무리 주, 주목을 받아도 우리가 거기에 집착하지 아니하고 완성된 최고에 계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집중해서 더욱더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왜 잘못된 것입니까? 그것은 뭐예요? 바로 뭐냐면 사람을 주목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할 그 모든 영광을 그 인간에게 주목, 주목되게 하며 이것을 통해서 마치 성경, 성경보다 더욱더 그 사람에게 관심을 갖게 하는 이 모든 것은요, 소위 말해서 기독교 무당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시고요. 그 모든 잘못된 신앙의 집중을 우리가 버리시며 오직 말씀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따라서 지금 내 인생이 막막하고 어렵고 무엇인가 막힐 때마다 더 말씀 앞에 나오셔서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최고의 계시요 최고의 주님의 인도하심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때로는 우리가 궁금해하며 알기를 갈망하는데, 그러면 보세요. 아직 알지 못한 것은 하나님이 감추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 이 모든 주님의 뜻은요, 성경을 풀어 설명할 때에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우리 모든 삶을 한 발 한 발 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한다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며 모든 인생에 주님의 뜻과 내 인생이 답답하며 막힐 때마다 말씀 앞에 나오시고 진리 앞에 나오셔서 오늘도 영적으로 살게 하는 주님의 능력과 힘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살아갈 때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내 인생이 어떻게 될 것인가 궁금하고 우리가 때로는 아버지여 갈망할 때가 있겠지만, 이것을 우리가 궁금해할 때마다 사람을 찾아가고 무엇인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최고의 계시요 완성된 계시임을 계시여 계시로 주신 하나님의 말씀과 성경 앞에 나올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깨닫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한 발 한 발 주님께 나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 앞에 나와서 말씀이 풀어 설명되어질 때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아버지 연약한 인생을 주님께서 은혜의 길로 믿음의 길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 안에서 아버지 우리 모든 인생이 아버지여 주님의 뜻을 따라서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인생 되어지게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추어졌다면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에게 알게 하신 주님 뜻이 있다면 거기서 겸손하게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인생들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인생 마지막에 영광의 주님을 기쁨 중에 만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